자, 두 지점 A, B 사이를 자동차로 왕복하는데 A하고 B가 있죠, 그쵸? <clears throat> 보통 끝에 A, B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랬으면 이거를 미지수로 뜨는 게 편하죠, 그쵸? 거리. 자, 시속, 시간, 시속이니까 시간이지, 시간. 시간이니까 여기 분이니까 뭐로 해야 돼요? 60으로 나눠야 되지, 그치?
네.
네.
단위 맞춰주는 거 중요하고. 자, 그래서
70분에
갈 때는 속도가 50, 올 때는 속도가 80, 그치?
아, 저거 너무 어려워. 네.
이 뭐 소금물이나 이런 거나 거시속, 그치? 거리, 시간, 속력 이 세 개만 생각하면 되니까 훨씬 쉬운 거야, 그치?
네. 까먹었어.
A, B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치?
10분에
갈 때가 돌아올 때보다 27분 더 걸렸다 그랬지, 그치? 어?
아,
<clears throat> 간단히 생각하면 속도가 얘는 느리지,
네.
얘는 빠르지.
네.
얘가 속도가 적게 걸렸겠지.
네.
여기다 더해야겠지, 그치? 그럼 얘랑 같아지는 거지, 그치? 어?
네.
여기다 60분의 27을 더하면 얘랑 같아지는 거지, 그치?
네.
네.
그렇게 판단하면 간단하지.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시간을 지금 시간으로 맞춰줬지, 그치?
이거 27이 3인지 시간이
어? 시간으로 맞춰줬으면 시간은 속도분의 거리지, 그치?
네.
자, 그래서 위에는 갈 때는 50분의 x지, 그치? <clears throat> 올 때는 80분의 x 플러스 60분의 27. 공 다 있잖아, 그치? 공 다 있으니까 없어지면 되겠지, 그치?
오, 빨개졌어.
그치?
네.
그러면은 그 58에 40을 곱하면 되겠지, 그치? 40은 그냥 5, 8, 6에 최소 공배수니까 뭐냐? 하나 떨어지고 2, 4, 8, 2, 3, 5, 6, 5, 20, 4, 32, 120이네, 그치?
2. 네. 네.
너무 좀 불편하면 여기서 그냥 5분의 x 빼기 8분의 x 넘기면 이게 6분의 27, 얘도 약분이 안 되네, 그치?
그러네. 네. 3이요.
3으로 되면 3, 9, 27, 3, 2, 6이니까 2분의 9, 그치?
2분의 네.
얘는 이제 통분을 하면 5, 8에 40이니까 8x 빼기 5x지, 그치?
네.
그러면 3x 되지, 그치?
네.
그러면은 얘가 2분의 9니까 X는 2분의 9 곱하기 뒤집히면 되지?
2분의 네.
3분의 40. 자, 그러면 3, 3은 9, 그치?
음.
2 곱하기 20 하면 60이 되네, 그치?
60. 네.
단위 킬로미터, 그치? 단위 써주면 된다. 맞았냐?
맞아요.
저거 언제 잡지?
60km.
잘했다.
그치? <clears throat> 그래서 너네들은, 어? 지금 이거 한 거, 이게 그려서 이 식 나온 거, 그치? 이 식 나온 게 중요한 거야. 식만 나오면 그 다음은 연산이지, 그치?
너무 왜 들어요?
안경 안 끼니?
뭐요?
왜 저거 안경 껴, 저거.
저 안경 가져왔어요.
에? 이게 뭐야? 음, 나 50, 586을 나왔구나. 98인.
이거 진짜 안 좋아요. 아,
학교 가면 학교에서는 더 안 보일 거 아니야. 더 멀 거 아니야, 거리가.
근데 학교 되게 신기할 것 같아. 되게,
내 집에서 학교에
진짜 너무 신기할 것 같아.
아, 가기 싫어.
그 약간 입학은 처음이잖아, 이게 입학식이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
1학년
어떻게 했지?
생각 안 나. 어디서 했어?
정리했네? 어?
근데 입학식이 뭐 했지? 입학식에?
방학식 올라가고
검토했어?
입학식에 설명 같은 거였나?
혼자서
생각도 안 나.
입학식에 뭐 했지?
앉아 있었어, 우리 거기 앉아.
그 하고 있다면 그 1학년 대표들 나와서 안내서 나오고.
아, 맞다.
정리했네.
그 무슨 뭐 말,
맞아.
어.
됐죠?
네.
근데 이번엔 그런 거 없지 않아?
됐어?
아, 잠시만요.
네.
네.
근데 유일하게 이렇게
끝. 잘라버리.
자, 너네들은
아니, 끝까지.
이 그림은 반드시 그려야 되고, 어? 그래서 이 식이 나왔다는 것까지만 쓰고 쓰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집에 가서 풀어보고 답이 안 나오면, 60이 안 나오면 이 선생님이 푼 거를 보면 돼요.
네.
자, 다음. 자, 50번. 비슷한 문제니까 넘어갈게요.
포스트잇.
자, 51번. 등산.
어, 배고파 사고
성우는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2, 내려올 때는, 자, 등산, 산을 그려야지 당연히. 올라갈 때는 속도가 2, 내려올 때는 속도가 내리막길이라서 좀 빠르네.
20분은 비슷한 문제로.
3. 총 4시간이 걸렸다. 단위가 다 맞죠, 그쵸? 어?
네.
네.
올라갈 때와 내려올 때 등산거리가 같대, 그치? 어? 같으니까 거리는 같지, 그치? 어?
네.
자, 거리는 다 똑같은 거예요, 그쵸? 아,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은 총 4시간 걸렸다 그랬지, 그치? 그럼 시간은 어떻게 되는 거야? 총 4시간이니까 시간으로 맞춰주면 되지, 그치?
비슷한 거 같.
어? 자, 속도분의 거리니까 올라갈 땐 2분의 x,
비슷한 거 같.
이,
그 다음에 3분의 x, 그치? 어?
근데
이래, 얘는 원래 올라가서 꼭대기에서 뭐 밥도 안 먹네, 그치? 아주 비인간적인 애네, 그치? 그래서 전체에다 6을 곱하면 되겠지, 그치? 6, 4, 24.
그거는 못 그리고
그러면은 24는 5x, x는 5분의 24, 그치?
이거는 아니,
시간이 5분의 24 시간이에요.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석해? 5, 4, 20.
시간 변경.
5, 4, 20이지, 그치? 그럼 4시간. 4시간 없네?
응?
아, 우리 지금 거리를 X로 놨지, 그치?
네.
킬로미터, 그치? 자, 거리가 5분의 24니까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이니까 얘는 속도 2니까 올라갈 때 걸린 시간 얘죠?
네.
그러면은 5분의 24에다가 곱하기 2분의 1을 해야 되지, 그치?
네.
그럼 몇이야?
5분의 12.
5분의 12지, 그치?
네.
네.
그러면은 5, 20, 2 플러스 5분의 2지, 그치?
네.
5분의 2라는 거는 이 60분 갖고 나누는 거지, 그치? 어? 곱하기 60 하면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러니까 2시간, 얘는 2시간. 그래서 2시간
2시간 24분.
24분.
24분 되는 거냐?
네.
3번이 되겠네, 그치?
네.
오이. 산을 그리고, 3,
이제 저기 대충 저기까지 뛰어갈 것 같은데 저쪽을 뛰어야
2,
또
3.
속도 3 X.
엄청 되시다. 근데 이 숫자를 쓰는 방법을 까먹을 뻔했어.
나 공부하는 걸 까먹었어.
뭐
마라탕.
네.
마라톤 하고 싶다.
응?
마라톤.
뭐라 하시는 거예요?
이번엔 적어도 적다.
탄천 가서 서울까지 뛰어가고 싶다.
힘든.
희연아, 오늘 피구했어?
아니, 이거 해줬어. 오늘 안 갔어, 이수?
응.
응.
이게 목요일이라는데 뭐
너도 조금 마지막.
너네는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축구를 했냐?
12.
근데 좀 있으면 개학인데 정신없을 텐데 주말에 축구할 시간 없을 텐데?
주말이에요, 주말. 저희는 1시간이라 괜찮아요.
너네가 힘들어가지고 주말에 일어나기 싫을걸?
근데 저희는 재밌,
아니, 3시라 괜찮아요.
월요일부터 아침부터 학교 가느라고 금요일까지 정신없으면 일요일날 뻗는다고.
3시에 일어날 수
응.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근데 와, 이렇게 좋았어.
근데 집에 계속 있는 것보다 나은데?
좀 잘한 것 같아.
학교 다닐 때도 일요일날 뭐 했었나?
아니요?
노란, 말라?
아, 일요일 날.
축구 재밌어.
응.
아, 이거는 진짜 잘.
남자애들은 축구하다가 농구로 넘어갔대.
됐죠?
아, 남자애들 차는 재밌게
<clears throat> 다음은
아빠 말고 친구
걔네는
자, 52번.
방서진, 방서진.
난 정훈이 축구 아니 아직 잊히지도 않아.
너무 싫었어.
정말 너무 나
자, 52번.
내가 처음으로 봤어.
어, 그러고 보니 우리 그날
응. 그때 정훈이가 갑자기 공을 차는데 내 발을 갑자기 팍 차는 거야.
나 처음 공원이랑 공 차다가 너무 잘 찼는데.
어,
성준이는 어머니 심부름으로 집에서 마트 가는데 2분의 1 지점까지는 시속 2로 걸어가고 나머지 반은 시속 6으로 뛰어갔더니 20분이 걸렸다. 집에서 마트까지의 거리는, 그죠? 요거는 식만 만들어 줄게요. 지금 계속 유사문제 하니까 식만 만들어 줄게요. <clears throat> 자, 집에서 성준이는 집에서 마트까지 가는데 절반 지점까지는 시속 2로, 속도 2로 가고 나머지 반은 시속 속도 6으로 뛰어갔어요.
우리랑 무릎이랑 발가락 너무
20분이 걸렸어요.
어, 밥물 들었어?
아,
20분이면 3분의 1 시간이 걸린 거죠.
밥물.
단위 맞추는 거 중요해요. 집에서 마트까지 거리는 거리를 이제 X라고 하는 거죠. 그쵸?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제
예.
아, 저 그거
마트까지 거리 지금 그 절반이지, 그치? 어?
음,
절반은 어? 절반으로 이걸 나눌까? 거리를 이렇게 하는 게 낫나? XX에서 거리는 2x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쵸?
네.
그러면 좀 편하지, 그치? 그래서 시간을 따지면 속도분의 거리니까 2분의 x 플러스 6분의 x, 그치? 이렇게 했더니 3분의 1 시간이 걸린 거죠. 그쵸? 됐죠?
네.
자, 그러면은 만나보자.
거리가 이랬어.
6 곱하면 2, 3은 6이니까 3x 곱하기 6 하면 3x 플러스 x
아니, X는 2분의 1이야?
2지, 그치? 그래서 4x는 2니까 x는 2분의 1이지, 그치?
X는? 왜 다 적어놨어?
어?
맞.
그러면 x가 2분의 1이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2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1km라는 거지, 그치?
맞네.
52번에
맞아요.
2번 맞았습니다.
채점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거를 전체를 x라고 하면 2분의 x니까 분수 나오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게 편하겠죠.
10만 적어주세요.
강의를 들어야
근데 거리가 왜 2x야?
빨간 예.
방금
거리가 왜 2x지?
거리?
아, 아무래도 떨어져.
욕한다, 얘.
응.
<laughs> 겁나 오랑우탄.
어떻게 지금 여기 손톱 여기 안에 들어가고 찌었어.
아이고, 아이고, 그만해.
여기?
강원 대구내 안경원. I love 독도. 독도를 사랑하는
배 아파.
3등 저거.
사탕 많이 먹어서 그런가 봐.
걔가 너무 자주 아픈가 봐.
먹어도 돼. 좋아. 아, 막 지우가 막 얘를 막 조금 많이 치잖아.
됐어요?
뭔들이?
지우가 그런 거 치면 우리 옛날에 얘 익숙해가지고 별로 안 했잖아. 그런 거 아니야.
어.
이놈 다 웃으면서 웃고 무시하면서 이렇게
자, 다음.
지우 말 무조건 무시하고.
근데 애기가 진짜 지우 되게 좋아하잖아.
응.
좀 다른 게 있나? 정상에서 만나서 또 등산하는 거지, 그치? 20이면 분을 시간으로 바꿔야 되죠, 그쵸?
응.
53은 넘어가고, 얘는 또 뭐 공원을 가는데 편의점을 거쳐가면 30분이 걸리고, 바로 공원 하면 10분이 걸린다. 요거는 복잡해 보이니까 식을 한번 해보죠. 경주가 같은 속력으로 공원을 가는데, 뭐 집에서 간다고 생각해요. 집에서 공원을 가는데 편의점을 거쳐가면 편의점 30분이 걸리고, 여기 편의점이 여기 편의점을 거쳐가면 30분이 걸린대요. 그러니까 2분의 1 시간이죠. 아, 시간으로 할 필요가 없네. 지금 분속이죠, 그쵸?
여기 미터가 있네, 그치? 미터고 분이니까 굳이 시간으로 안 하고 그냥 하면 되니까. 바로 편의점을 거쳐가면 30분이 걸리고 바로 공원으로 가면 10분이 걸리는 거예요. 그쵸? 편의점을 거쳐가는 거리는, 자, 거리로 해줬죠. 거리. 편의점을 거쳐가는 거리는, 자, 이 거리는 바로 가는 거리의 두 배보다, 그치? 바로 가는 두 배. 자, 요렇게 가는 거리를 A라고 하고, 요렇게 집에서 보면 바로 가는 거리를 B라고 하면, 편의점을 거쳐가는 A 거리는, 그치? 바로 가는 거리 B 거리에 두 배보다
선생님.
300m만큼 멀대. 그치? 이게 식이 나온 거죠, 그쵸? 그럼 A의 거리는 몇이에요? A의 거리. A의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도지, 그치? 30분. 같은 속력이니까 속도가 똑같네, 그치? 어? 속도가 똑같죠, 그쵸? 자, B 거리는 어떻게 돼? 10분 곱하기 속도. 자, 곱하기 2 플러스 300. 자, 속도를 X로 놓으면 되겠죠, 그쵸? 경주가 가는 속력은, 뭐, 여기서는 속력이나 속도랑 같은 말이에요. 이걸 X로 놓으니까. 자, 그러면은 20이니까 넘어가면 10이네. 그럼 10x는 300. 그래서 X는 답이 30. 분속 30. 3번이겠네요.
아까 수능이 너무 어렵다.
54번에
완전 뭔 소린지 모르겠어. 왜 뭐지?
3번 맞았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왜 거리를
간단해.
어?
간단히요?
간단이 아니라 너무
복잡한 것 같아.
어?
오히려 개념 원리가 더 쉬운 것 같아.
그니까 개념이 훨씬 쉬워.
약간 훨씬 쉬운 거야.
자,
개념 원리는 유형이 다 비슷비슷해.
어떤 게 헷갈려? 여기 그대로 줬잖아.
그냥
A의 거리는 B 거리 곱하기 2배 플러스 300이래.
그냥 거리
그치?
엄청 다
그럼 거리는 뭐예요? 시간 곱하기 속도잖아.
네.
얘가 속도잖아. 그치? 그럼 시간 곱하기 속도 했잖아.
네.
30분 걸린다니까. 그치?
대충
얘는 10 곱하기 속도 했잖아. 그치? 어? 그거에 2배.
아쉽다.
그치? 2 플러스 300. 그냥 그래서 10 나왔잖아. 그치? X값 나왔잖아.
그치?
어.
자, 헷갈리는 게 있으면 질문을 해요. 지훈이는 뭐? 했죠?
저게 뭐야?
너는 뭔가 모른다.
음, 저 반자야. 일주일 반에 감사합니다.